네, 저는 지금 유레카 파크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많은 스타트업들, 전 세계에 있는 스타트업들이 다 모여 있는데요. 가장 끝쪽으로 왔더니 여기 어, 서울, 서울 부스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서울 부스 한번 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우, 네.
어, 익숙한 분인데?
그렇죠. 저희가 한국에서도 봤고, <laughs> 아우, 라이브에서도 봤으면서 <laughs> 괜히 또.
아, 여기 미국에 어쩐 일로? 아, 그래. 예, 예.
네, 이제 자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만다린 로보틱스. 누구나 요리를 쉽게, 빠르고 정확하게 한다. 이건우입니다.
네, 아, 이거는 사실 그, 이, 오늘 보니까는 이 관악구에서 이제 부스를 지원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나오신 것 같은데, 실제로 만다린 로보틱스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어떤 거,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요즘 들어서 특히 노동력도 많이 부족하고 또 균일한 또 맛을 내는 거, 이건 상당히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셰프의 조리의 동작, 뭐 여러 가지 또 메커니즘들, 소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 그대로 모방하여서 그 요리를 균일하게 낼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조리 로봇 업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 조리 로봇의 이미지들도 좀 전시를 하신 것 같은데요. 이 로봇에 대해서 좀 잠깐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우선 저희 로봇은 일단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웍이 있고요. 엑스웍이라고 이름 붙여졌고, 두 번째는 소스를 제어하는 이제 엑스레시퍼라는 그 두 가지 로봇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로봇들 중에 먼저 웍 먼저 설명을 드리면, 요 요리에서 보시면 저 딱 장면이 나오는데 저렇게 저 웍이라는 그 동작과 웍이라는 조리 도구는 사실 사용하기 굉장히 어려운, 까다로운, 그리고 경력이 많이 필요한 그런 기술들이 바로 이제 웍 요리의 이제 웍 기술인데, 요 기술들을 그 요리사들마다의 다른 그 특징을 캐치해서 모션 분석을 통해서 저희 로봇이 구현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것이 바로 저희 웍이고요.
네. 오. 네, 어, 마침 여경래 셰프님이 나오시네요.
네, 여경래 셰프님, 네, 여경래 셰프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리의 전체적인 완성은 비단 저 웍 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소스, 이 레시피에 그 기반한 소스가 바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왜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며느리도 안 알려주는 그 소스, 그냥 우리만한 소스, 그 소스를 정량으로 또 정확하게 또 이 다양한 소스를 모두 다 암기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바로 저 소스 메이커 엑스렉스퍼라고 하는데, 저 소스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저 두 가지 로봇이 어, 저희의 핵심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실제로 아까 보니까는 이 다른 분도 아니고 이 흑백 요리사로 아주 유명해진 여경래 셰프와 뭐 대결을 하시는 뭐 이런 모습들도 있고, 그런데 실제로 그러면은 어, 이 기계와 뭐 여경래 셰프가 대결을 좀 했었던 건가요?
네, 네. 얼마 전에 그 공영제 이비에스 다큐멘터리에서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 그 우리 이세돌과 알파고의 그 대결처럼 과연 이 요리라는 카테고리에서 여경래 셰프의 그 오십일 년의 경력을 과연 요, 이 저희 로봇이 따라할 수 있느냐, 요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상당히 고무적인 결과 그 있었습니다.
음. 어, 어느, 어떤 결과들이 좀 나왔나요?
그래서 우선 뭐 당연하게도 뭐, 뭐 이제 일반인 그 시식단들은 여경래 셰프의 손을 조금 더 많이 들어주긴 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지만 우리의 기술이 여기까지 발전을 했고 또 추후에도 요 여경래 셰프의 그 고유의 그 어떤 레시피를 활용한 뭔가의 어떤 그 맛있는 메뉴를 또 개발하거나 또 이것을 또 사업 모델화하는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어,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오히려 여경래 셰프가 어 이거 보고 나서 오히려 깜짝 놀라고 뭐 비즈니스 제안도 했고 막 그런 얘기도 들었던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네.
오십일 년 동안 중식 주방에 계시면서 상당히 많이 그 고민, 어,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쉽고 또 누구나한테 또 이, 어, 그 자신의 기술을 알려줄 수 있고 또 그것을 또 균일하게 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측면에서 한번 같이 뭔가 좀 더 비즈니스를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은 있습니다.
음. 제가 듣기로는 어, 거기에 계시는 이제 중식당을 운영하시는 분이 정말로 이 어, 만다린 로보틱스를 만나려고 씨이에스에 오셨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셨다면서요?
예, 불과 이틀 전에 우리 김덕진 우리 대표님의 그 채널을 보시고 저, 진짜 저희가 씨이에스 참석한다는 걸 이틀 전에 아셨어요.
네. 어.
그래서 비행기 발권도 좀 어려웠고 호텔도 잡기가 어려워서 오늘 그 어제 새벽 아침에 드라이브해서 다섯 시간을 달려서 오셔서 상담을 하시고 삼십 분 만에 다시 로스앤젤레스로 돌아가셨습니다.
오. 네. 네. 오. 아, 놀랍습니다. 아, 그래도 조금 도움된 것 같아서 다행이기도 하고요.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실제로 여러분들 이 만다린 로보틱스의 솔루션 직접 체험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한국에서도 여러 가지 미팅들이 있으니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을 통해서 이곳에서 보시면서 아, 이렇게 정말 글로벌로 나가는 회사들이 있구나 라는 거를 이 CES 부스에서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사의 어떤 비전이나 아니면 기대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바라는 것들 이런 걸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개발한 이 로봇 솔루션은 현재까지는 저희가 갖고 있는 것이 좀 유일한 경쟁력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여러 가지 저희가 갖고 있는 문제는 글로벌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에 대한 솔루션이 바로 저희의 로봇 솔루션이기 때문에 앞으로 세계 시장 속에서도 환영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의 그 구체적인 그 작동 방법이나 솔루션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채널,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동영상에 보시면 직접 뭐 한번 해보신 그런 영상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만다린 로보틱스의 언제나 발전과 네, 어, 놀라운 연결들을 기대하면서 오늘 아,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만다린 로보틱스 화이팅입니다.